불가능한 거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14절과 15절은 에안이라고 하는 접속사가 쓰여 있어요. 그러니까 너희가 내 이름 안에서 구하면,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, 그러니까 내 이름 안에서 구하는 것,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것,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하다, 불가능하다? 불가능하다. 요 암시가 깔려 있어요. 그러면요, 불가능한 걸 말씀하셨으면 뒤에 뭐가 나오겠어요? 대책이 나오겠죠. 돕겠다는. 그게 이제 16절로 이어지는 거고요. 그래서 15절도 에안이라고 하는 접속사로 시작이 된다. 그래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, 이 얘기는 뭡니까? 지금 너희가 나를 사랑할 수 있다, 없다? 없다는 걸 암시해요. 그래서 뭐라 했습니까? 유대인들도 그 나라에 갈 수 없고 너희들도 그 나라에 갈 수 없다. 똑같이 말했잖아요. 그러니까요, 예수를 믿기 전에도 너희들이 그 나라에 갈 수 없었고 예수를 믿고 난 지금도 너희들은 그 나라에 갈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교회 다닌다고 지옥 안 간다고 하는 거는 사기 중에 사기예요. 예수님도 예수님 사도들이 예수님이 제자로 택하시고 3년을 목양하시고 데리고 사셨는데도 그들한테도 그 나라에 갈 수 없다고 했어요. 근데 이렇게 설렁설렁, 여러분.